나 챌린저, 와, 플레 4다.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그마 다이아2, 다이아2랑 하는 거야? 여기 4등을 하라고? 아, 이거거든? 지금 타요님이 우리 팀이거든? 저는 한 여기 이 별쯤 되겠네요. 플랫 2명이 떨어지는 게 정설 아니냐고? 4주 아닌 걸로 다행으로 생각하라고요? 아, 거기가 개꿀조였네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는 개뿔 8명 다 있어. 아, 우리 팀 나 있다. 6명밖에 없어. 개꿀 해주네. 아, <clears throat> 뭐, 아니, 롤체 안 해보셨나? 운도 실력인 거 모르세요? 실력이에요. 2명 나간 거. 니코. 오케이. 나는 갑옷. 4등까지 2라운드를 가는 거야. 아, 내가 만약 2라운드 가면 약간 피곤해지는 거야. 아, 자야돼. 존나 배신인데. 아, 템 좆됐네! 미친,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? 분명히? 아, 졌다 이겼다 졌다 이겼다 하겠구나. 뭐야, 타요님 왜 거기 있어 또. 아, 씨발 왜 없어 또 빡치게. 소나야, 이거 먹는 거 아니야? 아, 나 이거, 어우, 잠깐, 나 눈 또 이상하게 안 보였어 방금. 아, 나 지금 눈앞이 잘 안 보여. 어, 그러네. 이즈리얼이네? 싸발? 어쩔 수 없지. 근데 루시안 레드가 더 좋긴 한데. 아, 왜 이렇게 세요? 아, 왜 1등만 나?
다 렙업 하시네? 렙업이 대세인가? 아니 그럼 아니 왜 렙업했어 혜지야? 어차피 사이버도 안 되는데.
미래는 고통스럽지, 안 그래?
템 좆됐네. 아, 템 어떡하지 지금? 징크스 그냥 최후의 속삭임이랑 인피 줘야겠다. 아, 타요님 쉽다. <laughs> 다른 분들 6렙 엄청 템포 빨리 가시네. 저도 그래야 되나요? 부끄럽네. 근데 딜이 없긴 하다. 아, 소나 하시네. 언제 해야 되나? 우리도 구원 있어요. 아, 템 씨발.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. 그냥 음전자 가서 수은 만드는 게 낫나? 아, 씨발 템 좆됐네 씨. 너, 아, 진짜. 아, 이거 짬시안도 있다. 짬시안. 오케이, 궁 쓰고. 오케이, 궁 끊어버리고. 오케이, 정훈이 컷. 본래 컷? 아, 템 좆됐네. 아, 템 봐, 진짜. 아, 다행이다. 근데 이거 싸발 맞냐? 아, 그냥 인피 만드는 게 난. 아, 씨발, 가엠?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짬통이 없어. 만들어 놓을 짬통이. 아니, 루시안이랑 같이 써야 되잖아. 징크스 나오면은. 아니, 여기 뭐야? 8렙이라고요? 쓰레쉬가 있다고요? 나온다, 여기서. 아, 맞아. 렙업을 해야 되지? 아, 나 6렙이었지? 한번 꼬였다.
이거 잘 나왔네. 알이 삼성이 되네, 아무도 안 거니까. 그래? 급발진! 없네요! 씨발. 타요님. 곡궁은 사랑했으나 자야가 사랑을 안 하셨네. 이제 센데? 다 덱이 완성돼가는데 난 완성이 안 된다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?
여기서 렙업을 다 하라고? 아, 초가스 미친 새끼 궁 못 쓰고 뒤지네, 저 새끼. 아, 개쎄! 뒤지게 생겼네, 싸발. 나 몰라, 달린다. 짬시야. 짬시야. 이거 스태틱. 아이씨.
Hello.
아, 씨발. 개 같네, 진짜. 아, 저 1등 만났다. 좆됐다. 개트럭이 있구나. 아, 레드 하나도 못 먹. 뭐야? 아, 타요님!
그지, 씨발. 타요님 이겼어. 아, 개웃기네. 정의는 살아있다. 꿀에보다 밑은 충격이네. 꿀에선에서 정리 가능. 아, 이거 뭐야, 중계방이구나. 아씨, 어쩐지. 아, 저런 말을 할 리가 없지, 본방에서. 하필 벽을 걸려. 5등이면 잘한 거지. 6등한테 잘하시네요. 야, 6등이라고 말하지 마요. 진짜 너무하네. 꼴등이라고 말해주세요. 6등은 6등이야.